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꿈입니다. 자, HMM 뭐 결론적으로 뭐 이렇게 끝났어요. 뭐 떨어졌는데 19,000원대 왔고, 근데 참 재밌는 게 여기 선 그어놨듯이 어때요? 예, 전혀 직전에 저점에서 반등받고 조금 올라왔습니다. 뭐 의미는 없습니다. 1% 올라온 거예요. 저점 대비. 예, 1% 정도 올라온 거라 의미는 없는데, 이제 드디어 항상 우리가 근데 솔직히 예전만큼 강하진 않아. 예, 확실해. 근데 어쨌든 이거 이제 오늘 밤 발표되죠. 미국이죠. 예. 그리고 내일 중국도 발표돼요. 중국도 발표된다는 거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, 뭐 중국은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딱히 영향이 안 그랬죠. 그 중국도 CPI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. 얘네는 되게 낮습니다. 최근 높았던 게 이제 2월 달에, 예, 중국이 제일 높았던 CPI가 2.1%였거든요. 전년 대비. 근데 지금 이제 계속 떨어져갖고 지금 0.7이었고 저번 달에는, 이번 달 예측은 0.4입니다. 예. 그에 비해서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떻냐? 지금 계속해서 떨어져서 미국은 이제 5.0, 예, 5.0까지 왔고, 5.0. 그래서 지금 예측도 이번에 5.0이에요. 근데 참 다행이죠, 어떻게 보면. 근데 지금 뭐 알죠? 예, 월가나 막 이런 데서 다 전망 내놓는 거. 예, 근데 뭐 4점대 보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아, 진짜 뭐랄까. 우리 그 파월 형의 그 최종 목적지인 2%, 2%까지 진짜 우리 많이 달려오기는 했습니다. 예, 많이 달려왔어요. 많이 내려왔죠. 미국 주식 최고 높았을 때가 9.1까지 갔거든. 9.1 이상 간 적 있나? 없어. 9.1까지 갔던 적이 언제냐? 작년 7월입니다. 예. 7월 달에 작년 그때 9.1까지 갔던 게 지금 내리고 내리고 내려서 5.0. 이제 드디어 4자를 보냐 안 보냐에 코앞에 서 있는데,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뭐랄까 더 어려워질 거 아니야. 워낙에 높은 데에서 떨어지기는 쉽지만, 다 그렇잖아요. 주식도 워낙에 높은 자리에서는 떨어지기가 쉽지만 또 이제 어느 정도 떨어졌다 치면은 이제 또 좀 애매하잖아. 약간 뭐 끼워 맞추기 하고 있는 건 맞는데, 예. 어쨌든 그런 거 지금 이제 앞두고 있고, HM 같은 경우는 뭐 딱히 뉴스도 없었고요. 예, 볼 것도 없었고, 뭐 LX에서 잠깐만 한번 보고 올까? LX에서 혹시 뭐 거부했나? LX에서 거부하는 거는 뉴스 없었던 것 같고, 그냥 그렇다. 예. 어쨌든 HMM 참 어렵다. 빨리 나가고 싶다. 그런 말씀 드리면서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일단 우리나라 장이 뭐 엄청 안 좋진 않았지만 안 좋았네요. 안 좋았고 미선물도 뭐 안 좋은 수준이지만 아직 이거는 이제 알죠? 모르는 수준이고, 뭐 어제자 미국장 안 좋게 끝나긴 했지만 뭐 이게 딱히 뭐 이 정도는 좀 그냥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 이제 2% 같은 거 넘어가면 이제 좀 약간 많이 떨어졌네 아니면 많이 올랐네 막 이럴 수 있는 거죠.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혹시 몰라요. 왜냐면 지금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 한번 보자. 나스닥이 근데 생각보다 떨어지지 않았구나. 잠깐만, 다우존스는 생각보다 떨어지지 않았네. 그러네. 얘네 다 생각보다 안 떨어졌네. 무슨 말을 하고 싶었던 거냐면 나는 이런 거를 기대하고 싶었거든. 이런 거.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지금 선반영 다 됐다. 오히려 CPI 좋게만 나오면 이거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하겠네요. 예. 그럼 뭐 어쨌든 미국이 이제 그 옐런 망구의 말대로 말하면 6월 1일 날까지 그 부채 그거 안 하면 끝난다는데 알죠? 그것도 지금 아직 합의 안 됩니다. 인정 안 해주고 있어요. 부채 한도 늘리는 거. 예, 아무튼 그런 상황이다. 고야 조금 많이 떨어졌고요. 신용잔고는 또 좀 늘었네요. 뭐 하지만 뭐 많이 이거 20조 넘었던 게 많이 떨어진 상태니까. 근데 이거 그 소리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. 그 예전에 뭐지? 그 삼천리나 이런 애들, 걔 무슨 가스지? 도시가스 관련주들 걔네가 개폭락이 나오면서 걔네 원래 10% 수준이었는데 그 10% 수준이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면서 지금 뭐 1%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신용잔고가. 그래서 그 돈들이 많이 빠져나간 게 아닐까라는 얘기도 있는데 그것도 뭐 얼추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아무튼 지금 뭐 이거 미선물 얘기했나? 뭐 별로 볼 거 없다고. 유가 같은 경우는 뭐 조금 올랐는데 의미 없고, 원달러 환율도 뭐 그냥 전혀 뭐 딱히 큰 뭔가 볼 건 없다. 변동성 지수가 그나마 좀 많이 올랐네. 변동성 지수 너무, 너무 낮아. 장이 뭐 좋은 것도 아닌데 뭐 너무 낮은 것 같았고요. 시간의 단가로 보는 HMM 또 떨어졌네요. 뭐 사실 여기서는 한 틱당 너무 가치가 낮아서 뭐 걱정은 안 되는데, 아 이거 뭐가닐까요 또. JP 모간 맞네. UBS에서 좀 샀고, 뭐 노브라 무라형도 나갔네. 기대했던, 제가 HMM 오랫동안 찍으면서 기대했던 사람들이 다 나간 겁니다. 아쉽습니다. 종말배트 시장은 계속해서 개인들만 들어오고 있고요. 뭐 누군가의 눈에는 안 좋게 보이겠지만 제 눈에는 솔직히 이건 안 좋게 보이진 않습니다. 예. 여기다 또 돌려주면 잘하거든. 근데 주꾸미가 18,000원에 물을 태운다는 그 얘기가 있었는데 무섭다요. 무섭습니다. 오늘 그냥 진짜 CPI 발표 잘 돼가지고 아니 뭐 한 4% 와가지고 이게 2% 진짜 코앞이다 하면서 그냥 좀 그냥 지금은 왜냐면 사람들이 절망하고 있을 단계까지 온 것 같아서 약간 여기서 한번 좀 돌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. 거래대금 아, 이거 공매도였네. 죄송 죄송. 거래대금 보게 되었을 땐 거래대금 좀 늘었다. <laughs> 그나마 좀 움직임이 나오니까 좀 늘었나 봐요. <laughs> 안 좋은 거예요. 떨어질 때 거래량이 실리면. 근데 뭐 이거는 거래량 실렸다고 하기도 좀 애매한 수준이기 때문에 뭐 이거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, 당일 거래량 잠깐 보게 되면은 JP가 아침에 사다가 오후에 다 팔았구나. 이런 식이었구나. 메릴린치 좀 들어왔었고, 이걸로 봐도 되겠다. 이제 맥쿼리 증권하고 UBS 증권에서. 근데 뭐 내가 원하는 애들은 아니다. 이 애들은 그냥 뭐랄까 생각 없다. 이런 것도 갖고 와봤거든. 지금 HMM 같은 경우에 개인들의 평단 평균가는 한 오늘자 이거를 한 건가? 1개월으로 했을 땐가? 이게 그래서 21선이 이렇게 나오려나? 아무튼 뭐 이건 아까 봤던 거니까. 근데 여기 보면은 여전히 어때요? 기관, 아니, 뭐야, 외국인들이 갖고 있는 물량이 많기는 합니다. 이거 뭐 다 털리는 없지만, 그래도 좀 뭐랄까, 좀 희망 가져볼만 하지 않을까? <laughs> 아까 건너뛰었던 공매도 추이로 왔어요. 예, 공매도 높네요. 예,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이거는 그냥 운명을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. 대차거래는 진짜 또 준다. 내가 말했지, 너무 많아. 신용잔고야 볼 필요 없고. 자, 좋습니다. 여러분. 아무튼 HMM 뭐 그나마 시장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될 수 있는 CPI가 오늘 발표되는 거고, 드디어 이제 앞에 4자를 보냐 안 보냐의 기로에 서 있는 것이기도 하고, 예상은 지금 다시 말하자면 5.0입니다. 저번에도 5.0이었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유지, 항상 유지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떨어지면 좋겠죠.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로 막 4.4 막 말도 안 되게 막, 어? 그러면 막 씨발 미국장 막 이렇게 가다가 뿌잉 하면서 그냥, 응? 근데 그 뿌잉 하면 뭐 하냐고. 얘가 3만원까지 가려면 아직도 50%가 넘게 올라야 되는데. 아무튼 여러분 힘들겠지만 화이팅 하고요. 언제나 주셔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